예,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지금 국제 강아지 올림픽 수건 당기기 부분 결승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일단 먼저 좌측 강아지 김꼬밍 선수, 올해 삼 점 오 개월 실내로 급부상한 아주 집념 있는 선수죠. 금메달을 노리고 이번에 도전하고 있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우측에 김크림 선수, 건장한 체격과 어린 나이로 좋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입니다. 네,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. 아, 말씀드리는 순간 경기 시작합니다. 예, 수건 당기기 경기에서 중요한 건 역시 위치인데요. 아무래도 두 선수 다 베테랑인 만큼 좋은 자리 가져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김꼬밍 선수 뒤로 뒤로 당기고 있습니다. 말씀드리는 순간 경기가 끝날 것 같은데요. 끝납니다. 아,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명승부가 펼쳐졌습니다.